제가 작년에 비트코인 3,800만 원대에서부터 비트코인 1억 간다고 말했을 때 이거 욕하는 사람들 진짜 많았어요. 뭐 너나 사라, 말이 되냐, 비트코인이 어떻게 1억을 가냐. 근데 결론적으로 어떻게 됐다? 1억 갔다, 여러분. 자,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바닥에서 추천을 해도 욕을 먹고요. 고점에서 추천을 해도 욕을 먹어요. 자, 그런데 이런 바닥이라는 것과 고점이라는 건 정말 상대적이라고 여러분들이 조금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1억 딱 터치하고 나서 뭐라 그랬죠? 말을 바꿨어요. 이제는 우리 2억 볼 때다. 그래서 굳이 이 구간에서 알랑알랑거리는 거 절대 신경 쓰지 말라고. 제가 이렇게 목표가를 상향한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상대적으로 보면 이건 고점이겠죠. 하지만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서는 이 가격조차 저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저는 올해 안에 2억은 무조건 찍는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비트코인이 앞으로 날아갈 수밖에 없는 이유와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사셔야 될 코인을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 지금 요 차트만 바라보시면은 이 고점에서 들어가는 거 진짜 미친놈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왜냐? 너무 무지막지하게 올랐잖아. 이거 어떻게 사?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고점에서 들어갔다 칩시다. 그럼 어떻게 됐냐면 진짜 기가 막히게도 드라마틱하게도 빠졌습니다. 고점에 들어간 사람들 다 물린 거예요. 다 물려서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까지 빠졌다고. 여기 고점 찍고 요렇게. 이거를 사람들은 투자 실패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거 비트코인 차트인데 이때 가격이 얼마냐면요. 대략적으로 한 10년 정도 전인데 1200달러입니다. 1200달러. 지금 비트코인 얼마죠? 69,000달러, 7만 달러에 육박하는데 가격대가 고작 1200달러였다고. 그래서 차트를 우리가 요렇게 조정을 해서 보면 결론적으로 이렇게 박살이 났지만 어떻게 됐어? 올라갔어요. 스크롤이 끝도 없이 이렇게까지 올라갔다고요. 그래서 아까 제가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고가와 저가, 바닥과 천장이라는 건 너무나도 상대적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또 다시 어마무시한 고점에 들어갔다고 칩시다. 이게 얼마야? 18,000달러예요. 여러분, 지금 69,000달러인데 지금 가격대에 비하면 요 가격도 애교적인 수준이라고요. 물론 고점 찍고 박살이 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힘들게 했을지언정 어떻게 됐어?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to the moon했다고요. 지금은 쳐다볼 수도 없는 가격대라고요, 여러분. 그런데 저는 이 역사가 다시 한번 반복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을 고점이라고 이걸 어떻게 사냐. 비트코인 지금 1억 구간인데 이게 무슨 2억이 되냐. 말도 안 된다 하시는 분들 많겠죠. 그런데 과거에도 그랬습니다. 과거에도 역사적인 고점에서 손가락질하는 사람들 많았고요. 결론적으로 그 고점임에도 불구하고 들어갔던 사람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됐다라는 거죠. 저는 그 역사가 반복될 거라고 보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 차트가 어떤 차트냐면요. 과거의 반감기 때, 세 번의 반감기 때 있었던 이 반감기를 기점으로 마이너스 30일과 플러스 30일 동안의 패턴을 보는 그런 통계 자료인데요. 2016년 딱 한 번은 30일 동안 약세를 유지했고요. 2012년, 2022년 두 번은요, 강세를 유지를 했어요. 그런 거 보면 세 번 중에 한 번, 그리고 세 번 중에 두 번, 뭐 일괄적인 패턴이 없는 거 아니야 하시겠지만요. 이 세 번의 반감기에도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공통점이 뭐냐면요. 반감기 이후의 강세가 9개월에서 12개월간 이어졌다는 통계입니다. 지금 우리 반감기 얼마 남았죠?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 2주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돼요. 가격이 다른 거는 픽스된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건데 2주 정도 대략적으로 남았다라고 가볍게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반감기 끝에 우리 비트코인 어떻게 된다? 과거 세 번의 역사를 통계 자료로 했을 때 앞으로의 반감기 지나고 나서 살짝 눌릴 수는 있겠지만 무조건 롱이다. 그리고 그 강세가 9개월에서 12개월간 펼쳐질 거고 이 9개월과 12개월 사이에 또 뭐가 있다 그랬죠? 제가 강조드리는 금리 인하, 미국 대통령 선거, 이더리움 ETF 승인, 모든 호재 이슈가 있어서 그 호재가 시너지가 날 것이다. 따라서 비트코인이 지금 1억 구간에서 알랑알랑 거리는데 이거를 가지고 무작정 고점이라느니 지금 탑승하면 망한다느니 하는 것들은 비트코인을 정말 비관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고요. 저는 비트코인이 새롭게 역사를 써나가는 그런 과정의 일부, 그래서 이 구간에서 약간 에너지를 응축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지 지금도 너무나도 매력적인 가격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전혀 쫄 필요 없어요. 저는 비트코인이 역사를 바꾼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게 지금 자산 시가총액 순인데요. 비트코인 지금 9위에 머물고 있어요. 사실 비트코인이 이렇게까지 올라오는 거를 과거에 상상이나 했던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1위는 골드인 거 확인되시죠? 이 골드라는 것과 비트코인은 진짜 어떻게 보면 양 끝단에 있는 거거든요. 왜냐? 비트코인은 실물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잖아요. 그리고 금이라는 건 정말 전통적인 가치 투자 상품이죠. 실물이 존재한다고. 이렇게 정반대에 있는 투자 수단이 이제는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비트코인은 이미 금을 넘보고 있는 상황이죠. 비트코인이 새롭게 역사를 썼잖아요. 금 현물 ETF는 2년이 걸린 그 규모 자체를 비트코인이 7주 만에 뽀개버렸죠. 그러니까 역사를 다시 새로 쓰는 것보다 이제는 비트코인이고 더 이상 전통적으로 실물 자산의 이런 존재만으로 우리가 얘는 좋은 투자 수단이야, 얘는 나쁜 투자 수단이야 할 게 아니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투자 수단이라는 건 사람들의 인정을 받아야 되는 부분이고 실질적으로 이 인정을 누가 해주고 있다? 많은 투자자가 해주고 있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유지가 되고 있는 거잖아요. 따라서 저는 앞으로 비트코인 무조건 더 강세를 유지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뭐 정말 많은 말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뭐 캐시우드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52억 간다. 거기다가 엘살바도르 대통령은 매일매일 하루에 한 개씩 비트코인을 사겠다. 거기다가 마이클 세일러는 자기 주식은 파는데 비트코인은 절대 팔지 않는 행보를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뭐 그런 사람들뿐만 아니라 JP모건과 모건스탠리에서 근무했던 한 전문가가 뭐라 그랬냐면, 비트코인은 2012, 16, 20년 미국 대선이 있는 해에 상승하는 경향이 있고 올해 또 다른 대선 레이스에 돌입한다. 해당 기간 동안 평균적으로 192% 정도 상승하는 경향이 있어서 비트코인 가격이 최고로 올라간다면 12만 5천 달러까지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말했어요. 사실 제가 그래서 비트코인 올해 안에 2억 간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비트코인이 현재가에서 2억까지 가려면 대략적으로 100% 상승하는 거잖아요. 이거 진짜 보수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2억 진짜 보수적인 숫자라고요. 그래서 저는 2억 돌파하면 다시 목표가 상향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이 2억이라는 숫자가 허무맹랑한 숫자가 아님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을 사셔야 되냐면요. 어차피 비트코인이 1억에서 2억 갈 때, 그러니까 100% 올라갈 때 더 파워풀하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이 바로 alt라는 건 이제 아실 겁니다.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뭐냐면은, 제가 첫 번째로 칠리즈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칠리즈도 상당히 오랜만에 우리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칠리즈는 아시겠지만 스포츠와 관련된 코인이죠. 그래서 NFT 메타 친구들이 올라갈 때 결을 조금 같이 하는 코인인데, 칠리즈 코인 홈페이지에만 들어가도 보이시겠지만 이 스포츠, 역동적인 인물이 등장을 하면서 이 코인이 정말 스포츠와 연결고리가 깊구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칠리즈 같은 경우에 장점이 뭐냐면 이 소시오스닷컴에 200만 명이 넘는 사용자로 구성이 된 글로벌 커뮤니티를 호스팅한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글로벌 스포츠 파트너십이 무려 150개 이상 됩니다. 따라서 어느 정도의 규모라든지 사업성은 조금 있다고 봐주시는 게 좋아요. 이 칠리즈 시총이 1.8조 원 정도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칠리즈를 조금 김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칠리즈 같은 경우에 이 거래대금, 거래량으로 봤을 때 업비트에서 많은 양이 거래가 되는 거를 부정할 수는 없어요. 업비트 거래량이 25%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거를 가지고 마냥 김치라고 생각할 수는 없고요. 그냥 한국인들한테 좀 인기가 많은 코인이다 정도로 볼 수 있겠죠. 바이낸스에서도 같은 물량, 대략적으로 비슷한 물량이 거래가 되고 있는 거 체크할 만한 포인트고, 절대 김치라고 여러분들 단정 지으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제가 왜 칠리즈를 가지고 나왔냐면은 칠리즈가 최근에 보이는 행보 자체가 약간 예사롭지 않아요. 칠리즈가 암호화폐 데이터 분석업체 난센과 파트너십을 체결을 했다라는 내용, 그리고 최근 4월 초였죠. 칠리즈 CEO가 현재 토큰 프로젝트 과다기 때문에 통합이 핵심이다 라는 말을 하면서 올해 일부 공격적인 인수합병을 계획하고 있다라고 발언을 했어요. 이거는 뭐냐면 어느 정도 뭐를 준비하고 있고 이 준비를 통해서 대대적으로 칠리즈 가격이 올라간다라고 어느 정도 힌트를 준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에다가 또 뭐가 있냐면 바로 요거예요. 요거 바로 칠리즈 이누까지 나온 상황이에요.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그동안 뭐 시바 이누라고 하죠. 이런 멍멍이 코인들, 유행하는 캐릭터 코인들이 떡상을 했던 경향이 있는데 이 칠리즈도 이번에 칠리즈 이누라는 재미있는 캐릭터를 새롭게 출시를 하면서 이를 통해서 바로 뭘 펌프시킬 수 있냐? 본코인인 칠리즈를 떡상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논리에 대해서는 왜 말씀을 드리냐면 칠리즈 이누는 여러분들 절대 사시면 안 되고 일단 거래하시면 안 돼요. 이거 거래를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를 재료로 해서 우리의 칠리즈가 올라간다는 그 부분을 명심하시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거 말씀드리는 그 논리가 뭐냐면 과거에 유사한 패턴이 있었잖아요. 솔라나 하위에 있던 코인들이 개떡상을 하면서 우리 솔라나 어떻게 됐죠? 덩달아서 수혜를 받다. 따라서 하위에 있는 코인들, 특히 유행하는 이런 코인들이 핫해지면서 그 상위에 있는 코인들이 지금은 하위 코인들의 덕을 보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따라서 이 칠리즈 역시 그 프로젝트 자체가 어찌 보면은 하위에 있는 코인들이 놀아나면서 칠리즈한테까지 뽐뿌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칠리즈가 지금 어느 정도 탄탄하게 자리를 잡으면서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프로젝트를 담당하는 칠리즈의 CEO와 칠리즈 팀이 준비를 해놓은 상황에서 우리도 접근을 해서 이거 돈 벌고 나오면 좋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설명을 조금 드리는 거고, 시총이 이미 1.8조 원 정도 되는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그냥 단타성 세력 노름보다도 약간의 중기 스윙, 단타 스윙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접근하시면 너무나도 매끄럽게 먹고 나올 수가 있다라고 강조를 조금 드리고, 칠리즈 주봉으로 여러분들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는 주봉을 좀 더 좋아합니다. 추세를 조금 더 확실하게 볼 수 있어서. 근데 지금 주봉상 여기 의미 있는 저항 구간을 돌파 시도하고 있죠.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과거의 시장에서는 여러분들 비트코인 ETF가 없어서 자금이 쫙쫙 들어오기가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조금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간 열심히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데 이미 힘 자체가 코인 시장의 힘이 탄탄해져가고 있는 과정에서 저는 더욱더 도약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지금 구간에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 저는 일단 보수적으로 40%가량은 열려 있다고 봅니다. 현재가가 200원 정도 되어 있는데요. 저는 무리 없이 300원은 터치 가능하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칠리즈가 없으시다면 접근 가능하시다라고 강조를 조금 드리고 싶고, 정확한 타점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칠리즈 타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보너스 종목은요, 이 비트코인보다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작년 하반기를 기점으로 얼마나 많은 퍼포먼스가 나왔냐, 200% 가까운 퍼포먼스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그래, 바닥에서 우리가 비트코인 요거 다 먹었다고 해서 200% 수익 냈다고 칩시다. 그래서 내가 한 1,000만 원 정도 투자를 했어요. 그럼 200% 수익 가져가면 얼마 되죠?
3천만 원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저는 이런 수익으로는 사실 인생이 바뀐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제가 항상 작년부터 강조를 드렸었던 게 2024년은 진짜 역대급 불장, 그러니까 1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그런 대박 불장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저는요, 솔직히 이런 수익으로는 좀 성에 안 차요. 제가 이번 올해 목표가 100억 버는 거라고 강조를 드렸는데요. 이 100억을 벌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가진 시드로 이 100억을 벌기 위해서는요, 사실상 비트코인으로 수익 내는 게 아니라 다른 비트코인이 200% 올라갈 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을 사야지만 제 꿈에 가까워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저랑 꿈이 조금 같다면 큰 돈을 2024년에 제대로 한번 벌어서 인생 역전하고 어느 정도의 경제적인 자유를 조금 이뤄보고 싶다 하신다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 히든 보너스 종목을 사셔야 돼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단순히 여러분 허황된 꿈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실 거예요. 얼마나 핫했었는지. 이 시바이누는요, 2021년 기준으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었던 종목입니다. 2020년 12월 18일에 0.00000001달러였던 이 시바이누가 0이 몇 개나 삭제되고 나서 0.000032원으로 얼마나 상승했다? 무려 3천만 배 상승했다는 거예요. 과거로 돌아가서 2020년에 시바이누 1달러를 들고 계셨다면요, 3,200만 달러, 한화로 430억이 됐다는 겁니다. 무려 1달러 1,300원쯤으로요. 그러니까 1,300원만 있었으면, 그리고 시바이누의 존재를 알고 우리가 2020년에 투자를 해서 고점에 팔았다면 단돈 1,300원으로 430억을 만들 수 있었다는 소리죠. 그래서 아시다시피 이 시바이누 덕에 재벌된 사람들 속출했었죠. 400만 원을 투자해서 1조 원을 벌었다는 사람, 8,000불을 투자해서 52억 불, 무려 6조 원을 만들었던 이런 투자자들 대거 속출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정말 소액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비트코인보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알트코인들을 픽했을 때 상상하지도 못할 어마어마한 부자가 된다. 그래서 저 또한 비트코인이 아니라 다른 코인들로 열심히 매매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솔라나, 비트코인 골드, 시바이누, 아크 등등 많은 코인들을 보유하고 있죠. 자, 그런데 적게는 두 자릿수부터 많게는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까지 챙겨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도 이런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이 내 계좌에 꽂히기를 원하신다면 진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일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사셔야 돼요. 그랬을 때 내 계좌가 달라지고 내 인생이 달라지고 제가 강조를 드렸었던 제 목표 100억의 꿈에 도달하게 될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이 100억의 꿈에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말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 히든 코인을 사셔야 돼요. 그 히든 코인이야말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히든 코인을 받아가시려면 우리의 소통 창구가 필요하잖아요. 따라서 제가 개인 연락처를 오픈해두고 저한테 신청해주신 분들께 여러분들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코인 알려드릴 건데요. 제 개인 연락처 010-2488-3215 하단에 써놨습니다. 이 번호로 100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제가 올해 꿈이 100억 버는 거다라고 꾸준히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이 100억의 기운을 우리 여러분들도 팍팍 받아가시라는 의미에서 100억이라는 키워드를 달아놨고요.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모든 세력들의 분석이 끝난 그 히든 코인, 그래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그 코인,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가와 목표가까지 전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히든 코인이야말로 100억의 꿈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받아가셔서 인생 역전 한번 제대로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최근에 이 코인 시장 열풍이 조금 더 뜨거워지면서 저한테도 종목 좀 알려달라고 연락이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빠르게 받아가시는 방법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냥 코멘트, 뭐 감사합니다, 좋아요 이런 간단한 코멘트와 더불어서 핸드폰 뒷자리 한 번만 말씀해주세요. 이렇게 뒷자리 달아주시면 제가 조금 더 빠른 확인이 된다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한 번 한 번 확인하는 과정에서 조금은 느릴 수 있겠지만 절대 누락 없이 전부 다 제가 발굴한 이 세력들이 뒤흔들어서 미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이 히든 코인 전부 발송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댓글 한 번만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